예, 안녕하세요, 디씨입니다. 일반 기계기사와 기계설계산업기사 실기 합격자 발표일입니다. 이번에 저도 어김없이 제가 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합격수기 이벤트는 여러분 정규 수강생분들은 100%, 무료 수강생분들은 추첨을 통해서 제가 경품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무료 수강생분들도 추첨이라고 하지만 웬만하면 제가 이때까지 전부 다 지급을 다 해드렸습니다. 그래서 보통 합격수기만 적으면 100% 다 준다고 거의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합격수기를 성실하게 적으신 분들에 한해서 아주 비싼 TOP10 경품을 제가 또 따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우선은 100% 다 지급해드리는 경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번에 경품이 조금 바뀌었습니다, 여러분. 우선 첫 번째 경품, 몬스터기어에서 출시한 SWAG 3050 게이밍 마우스입니다. 자, 이 마우스는 여러분들이 누구나 좋아하시는 국민 그립감, 국민 크기, 그리고 LED의 또 화려함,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매크로 기능까지 전부 다 설정 가능한 게이밍 마우스입니다. 그래서 설계용으로도 좋고 게임용으로 좋고 아주 둘 다 사용하기에 좋은 마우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 경품은 요거. 그 다음에 여러분 다을류에서 출시한 무선 무소음 마우스입니다. 그럼 다을류에서 아주 좋은 마우스 이렇게 두 개를 출시했는데 두 개 다 똑같은 건데 프린팅만 달라요. 이 두 개 중에서 여러분들이 선호하시는 디자인을 한 개 고르시면 됩니다. 이거를 제가 여러분 이번에 또 경품으로 채택한 이유는 무엇보다 저희 학생들은 노트북을 많이 사용합니다. 노트북을 많이 사용하는데 유선 마우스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죠. 그리고 또 이제 제가 학생들한테 많이 듣는 소리가, 디씨님 도서관에서 쓸 조용한 마우스 없나요? 그런 소리도 제가 엄청나게 많이 듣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의 모든 욕구를 충족시켜줄 무소음 마우스. 누르면 여러분 이거 소리가 없어요. 아예 무소음 마우스입니다. 거기다 무엇보다 이거는 무소음인데 또 무선이지. 그래서 노트북이랑 연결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주 간편하게 USB 송신기만 연결하면 무선으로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마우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이 두 번째 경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는 쿠거 아레나 장패드입니다. 여러분 이 제품은 쿠거에서 출시한 장패드고, 제가 장패드 추천 순위를 매기겠지만 장패드에서 가성비 좋고 프린팅 예쁘고 성능 좋고 최고의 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장패드는 퀄리티를 보시면 야, 장난 아닙니다. 와, 이 쿠거 표범, 야, 이거 표범의 또 프린팅도 정말 예쁘고 이게 또 여러분 방수 패드입니다. 그래서 물을 흘리더라도 물이 흘러내려요. 그리고 표면 튜닝도 여러분 아주 좋기 때문에 마우스랑 사용하셔도 엄청나게 좋고, 그리고 장패드이기 때문에 키보드를 올려놓고 마우스 올려놓고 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이게 세 번째 경품이라 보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 제가 방금 소개한 세 개의 경품 중에서 택1 하나만 선택하시면 됩니다. 뭐 선택할 때 제가 조금 참고사항을 알려드리면, 나는 뭐 게임도 하고 싶고 공부도 하고 싶고 매크로 기능도 쓰고 싶다, 그러면 SWAG 3050을 선택하시면 되겠고, 나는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노트북을 자주 들고 다니는데 그러시면 두 번째 다얼유 무소음 무선 마우스가 최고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레나 장패드는 여러분, 나는 이미 DC님 리뷰를 보고 엄청나게 좋은 키보드나 마우스가 있기 때문에 굳이 저 마우스들이 필요 없는데 그러시는 분들은 세 번째 쿠거 장패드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경품을 이렇게 종류별로 많이 준비한 이유는 사람마다 좋아하는 게 다르고 또 여러분들이 진짜 필요로 하는 장비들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한 개만 딱 정해놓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세 개 종류별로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진짜 필요로 하시는 경품 한 개를 고를 수 있게 제가 준비를 한 겁니다. 방금 소개해드린 저 세 개 제품들은 여러분 전부 다 저희 자격증의 모든 것 DC와 협력업체이기 때문에 제가 협력업체들 제품들로 이렇게 보통 경품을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합격수기와 여러분들이 합격한 이미지 한 장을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. 근데 그 첨부한 해당 이미지에 여러분들의 이름이 꼭 포함이 돼야 됩니다. 왜냐하면 저희 합격수기는 여러분 전부 다 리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명이 나오게 스크린샷을 하신 다음에 꼭 첨부를 하셔야 됩니다. 해당 유의사항을 어길 시에는 참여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점. 그리고 합격 수기는 여러분 저희 네이버 카페, DC 카페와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두 곳 다 올려주시면 됩니다. 두 개 다 따로따로 작성하실 필요는 없고 한 곳에다 먼저 여러분 작성하신 다음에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. 근데 한 번씩 홈페이지에서 복사 붙여넣기 할 때 이미지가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안 보이는 이미지만 여러분들이 또 따로 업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당연히 성실하게 합격 수기를 적으신 분들한테는 TOP10 경품이 나갑니다. TOP10 경품을 받으시는 분들은 여러분 앞에 제가 보여드렸던 100% 지급되는 세 가지 경품은 지급이 안 되고요. 그 대신 그 경품 대신 TOP10 경품으로 대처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럼